오늘은 사무엘상 육 장 십구 절에서 칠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았습니다. 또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믿고 살았습니다. 물론 그것을 온전히 지키지 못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친밀감을 가지는 것과 함께 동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늘 살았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십계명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않는 것, 그것이 그들의 삶에 가져야 될 기준이었고, 또 실제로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에도요, 여러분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이 여러 구절들을 쓰다가도 엘로힘 또는 여호와 이런 말을 만나면 항상 붓을 새로 빨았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다시 썼어요. 그러니까 쓰던 그 붓을 가지고 여호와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그 단어를 써야 될 때면 반드시 붓을 빨았어요. 그래서 그 단어를 다시 썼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이 대하는 자세가 남달랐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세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셔서 무려 오만 칠십 명을 쳐서 죽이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요, 번제단 앞에 섰어요. 근데 이 번제단은 이 바깥 외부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곁에 보면 뭐가 있냐면 성소가 있었어요. 그 성소 안으로는 누가 들어가느냐? 제사장만 들어가요. 근데 성소 안에 들어간 이후에 또 휘장이 쳐져서 안으로 한 번 더 들어가야 할 곳이 있는데 그것을 지성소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이 지성소는 누가 들어가느냐? 대제사장만 일 년에 단 한 차례 대속죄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지성소 안에 무엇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궤는 아무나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질 수도 없었습니다. 이동할 때에도 레위인들, 하나님께서 지정해 준 사람만, 그것도 손으로 들은 것이 아니라 이 손에 닿지 못하도록 하여서 이 그 구멍구멍에 긴 장대를 꿰어서 그렇게 이고, 아, 인다고 해야 되나요? 어깨에 메고 그렇게 이동해야 되는 것이 언약궤였어요. 그러니까 이 언약궤를 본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고 대제사장도 이것을 함부로 만지지 못하도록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언약궤가 지금 밖에 나와 있는 거예요. 어디에요? 벧세메스 땅에. 여러분 마음이 어떨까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대속죄일에 피를 뿌렸던 그 속죄소가 이 언약궤 뚜껑이잖아요. 그것이 지금 그들의 눈앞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언약궤를 마치 부적과 같이 여겨서 그 언약궤 가지고 와. 그래서 이 블레셋과의 전쟁터에 언약궤가 나온 거란 말이에요. 처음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놀랐지만 결국은 전쟁에 대패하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죠. 그래서 언약궤가 블레셋 손으로 전리품으로 들어가게 돼요. 승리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리품으로, 전리품으로 블레셋 사람들이 가지고 갔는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재앙이 자꾸 일어나니까 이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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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넘어오게 돼요. 그래서 벧세메스 땅까지 다시 언약궤가 돌아오게 된 것이거든요. 이 언약궤를 벧세메스 사람들이 볼 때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아니 그거 한 번 봤다고 죽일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들여다봤다는 것은 어, 이 원어적으로 표현을 해보면 뭐냐면 언약궤 안을 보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언약궤 안을 보려면 무엇이 필요해요? 그 덮개를 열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언약궤는 만질 수 없다. 여러분, 이 언약궤를 옮기는 과정이 나오죠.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그리고 수많은 행렬을 통하여 언약궤를 옮기는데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언약궤를 손을 대었다가 죽는 사건이 이제 나중에 보게 될 텐데요. 그런 일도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들은 알아요. 손을 대면 안 된다는 것을. 근데 그게 너무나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손을 대고 그것을 열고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금하였던 그 일들을 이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눈앞에 가까이 오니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과 두려움이 사라진 채 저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우리들도 그렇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처음 신앙생활을 하면 모든 것이 새롭고 조심스럽습니다. 처음 교회를 나올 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낯설고 또 새롭고 또 조심스럽고 이런 마음이 들죠. 그런데 뭐든 익숙해지면 사람은 경외하는 마음이 조금씩 사라져 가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우리 교회 여기 왼쪽에 전자드럼이 있는데요. 어, 이제 교회 예전에 섬겼던 교회 집사님께서 좀 돈을 주셔서 이제 드럼을 구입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새 것을 사지는 못했고요. 이제 중고 마켓에서 이 드럼을 구입을 했는데 이 드럼을 쓰시던 분이 이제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분이 교회를 다니는 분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교회가 되게 어색하고 낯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냥 놓고는 갈 수는 없고 제가 드럼 잘 모릅니다. 전자드럼. <laughs> 그랬더니 이제 설치를 해주셔야 되겠고, 그래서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삐쭉삐쭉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니시, 안 다니시나 봐요. 그랬더니 아, 교회는 처음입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보통 악기를 하는 분들은 크리스찬들이 워낙 많아서 저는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했는데 처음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고 들어왔는데요. 제가 여기 위에 올릴 겁니다. 강단 위에 올릴 겁니다. 그랬어요. 근데 이분이요, 여러분 교회를 여러 곳을 이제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 교회 강단은 이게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이 구별된 구획을 놓기 위해서 한 것이지 막 높이고 이런 곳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 강단 위에 이 드럼을 설치하고 올라오는데 신발을 벗고 올라오셨어요. 그 제가, 저는 이제 신발 신고 올라왔거든요. <laughs> 늘 우리는 신고 올라오니까 아, 신발 신고 하셔도 돼요. 그랬더니 아닙니다. 그러더니 신발을 벗고 이걸 다 세팅을 하고 내려가시는데 아내분이 함께 오셨거든요. 아이고 신발 신어도 된다잖아. <laughs> 자꾸 이야기하는데 이분이 벗고 끝까지 다 하고 내려오셨어요. 여러분 사실 이게 높은 강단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교회가 큰 교회들은 저도 큰 데서 사역을 해봐서 알지만 강단 자체 높이가 달라요. 이제 그렇게 위압감을 주거나 높은 곳이면 그럴듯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작은 상가 교회에 여기 올라오는데 신발을 벗고 올라오는 모습이 저는 잊혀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드럼 설치할 때 설교할 때 이야기했었어요. 그분이 신발을 벗고 올라왔던 것이 제게 너무나 인상적이었다고. 교회를 다니는 분도 아닌데요. 여러분 믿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는 뭔가 하나 처음에 대할 때는 다 어색하고 조심스럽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물건들을 신성시하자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어떤 자세를 가질 때 야 그냥 해, 그게 뭐 대수라고 라고 하는 마음으로 흘러가는 우리의 마음속에 저는 그분의 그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믿지 않는 자도 어느 자리에 아, 내가 이 종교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강단이라는 말 하나에 신발을 벗고 올라오는데 믿는다라고 말하는 우리들이 하나님에 대한 여러 이야기를 하는 우리들이 하나님과 친밀하고 사랑이라는 말, 그 말 하나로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무너뜨려 놓고 살아가는 일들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그 말은 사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자세로 살아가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청년 시절에 이 경배와 찬양이라고 하는 팀에서 집회를 하는 곳에 참 좋아해서 많이 다녔었어요. 그런데 수련회를 갔을 때 그 하스데반 선교사님이 이제 돌아가셨지만 하용조 목사님의 동생분이신데 하스데반 선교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이 악기들은 너무너무 좋은 악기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용하는데 가장 좋은 것을 사용하고 싶어서 제일 좋은 악기들로 쓴대요. 근데 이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악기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썼다 생각하면 악기를 교체를 하는데 이걸 중고시장에 내놓으면 워낙 좋은 악기여서 그래도 값을 많이 받을 수 있대요. 근데 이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악기를 그냥 폐기 처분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악기인데 이것이 다른 데로 돌아 돌아 세상적으로 쓰이는 것 자체가 그렇게 혹 된다면 그것이 싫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쓰지 않도록, 쓰여지지 않도록 그냥 폐기 처분합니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그 말도 제가 벌써 이십 년도 훨씬 넘었는데 거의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뭔가를 드리고 살아가지만 요즘엔 다 실용적이어야 돼요. 이왕이면 돈을 좀 더 남기고, 이왕이면 좀 더 우리가 좀 더 그걸 더 잘 활용해서 돈을 쓰고 이런 마음이 많은데, 그분의 그 마인드나 그 젊은이들이 거기에서 훈련받는 마인드는 어떨까요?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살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헌신하여져 있고, 아마 제 나이 또래가 이제 되어 있지 않겠어요. 그 헌신하신 분들, 아니, 조금 더 많겠네요. 이제 오십 대 중반 정도 되어 있을 겁니다. 그들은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싶다는 마음과 그것이 혹시 다르게 다르게 쓰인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까울 수도 있지만 기꺼이 다 폐기 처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마음으로 드리며 나아가는 것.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할 때 점점 우리는 실용적인 가치를 따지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서며 살아가야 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벧세메스 사람들, 이들의 마음은 그거 볼 수, 볼 수 없던 것들이 눈앞에 들어왔을 때, 여러분, 언약궤는 크고 웅장한 것이 아니에요. 조그마해요.
그러니까 그것 한번 열어보는 것 뭐 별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지 않고 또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를 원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나서는 벧세메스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아, 가까이 할 수 없겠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겠느냐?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호기심에서 이제는 두려움의 대상이 된 거예요. 이게 건강한 경외감이 아니라요, 그냥 좋지 않은 두려움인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그래서 누가 등장합니까? 기럇 여아림 주민들이 이곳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궤를 그들의 곳으로 가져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두렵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갔을 때 칠 절, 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요, 기럇 여아림에 이십 년 동안 여호와의 궤가 놓여 있었고 그곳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이야기가 나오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습이 다른 말로 칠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를 사모한다라는 표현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그렇게 믿음이 세워져 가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흐르게 되는 그 이야기가 뒤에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에서 뛰어놀고 또 교회에서 저도 자라고 했는데요. 늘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이야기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중에 하나님 앞에 아이 뭐 그거 좀 그렇게 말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데, 여러분 아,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우리가 남의 신앙을 함부로 말하거나 판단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럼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함께 겸비되어서 우리의 마음이, 제가 오늘 이 새벽 본문을 준비하면서 이 강단 한 칸이지만 한 걸음이면 올라오는 곳이지만 그렇게 올라와서 다 설치하고 가셨던 그분의 모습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마음이나 모습이나 교회 문을 여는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믿음의 마음이 늘 잘 유지되고 견지되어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또 하나님을 너무너무 경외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